안녕하세요. 압구정아이비성형외과 최석훈입니다. 오늘은 뭐 특별한 걸 말씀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요. 제가 이제 그동안에 영상을 좀 찍었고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좀 올려드렸는데 생각보다 좀 많이들 봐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영상에 이제 질문이 달린 것들이 있어서 그 질문에 대해서 좀 답변을 드리려고 오늘 찍습니다. 제가 귀족편 동영상에다가 이제 질문을 좀 주셨는데 한번 이런 질문 주셨어요. 귀족 수술하고 앞광대보형물, 그러니까 귀족 보형물하고 앞광대 보형물이 차이점이 뭐냐, 이거를 어떤 분이 여쭤보셔서 그걸 좀 답변을 드리려고 하고요. 우리가 얼굴에 이 중안면부가 있죠. 이 중안면부의 볼륨이 되게 중요해요. 중안면부의 볼륨이 너무 없으면 얼굴이 약간 이렇게 보인다든지 뭐 입이 좀 나 보인다든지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중안면부의 볼륨을 좀 살리는 것이 좋은데, 우리가 귀족 수술은 이 부분, 코 옆에 이 부분에 이제 볼륨을 살려주는 거고, 우리가 앞광대 보형물은 정말 이 앞광대를 살려주는 보형물이죠. 그래서 귀족 보형물은 뭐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다들 아실 거고, 그러면 우리가 그 앞광대 보형물을 지금도 많이 사용하느냐, 그거에 대해서 제가 조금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앞광대 보형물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분에 이제 넣어주는 것이 앞광대 보형물이라고 해요. 저도 예전엔 좀 했지만 지금은 많이 하지는 않는 편이고, 그리고 다른 선생님들도 많이 안 하세요. 그 이유가 뭐냐면, 우리가 얼굴의 감각을 지배하는 세 개의 중요한 신경이 있는데, 그게 상안와 신경, 여기서 나오죠. 그 다음에 여기 하안와 신경, 그 다음에 턱끝 신경, 요거 세 가지가 얼굴의 3분의 1씩 감각을 담당을 해요. 그래서 여기 이 하안와 신경이 나오는 부분이 요 구멍인데, 실제로 신경 자체가 되게 굵습니다. 꽤 굵네, 뭐 이럴 정도로 굵고. 근데 이제 그 앞광대 보형물을 좀 잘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, 앞광대 보형물은 요 신경을 남기고 이 주변을 박리시켜서 이렇게 보형물을 넣어줘야 되는데, 이게 가끔 이 신경들을 건드려요. 이 신경들을 건드리면 이 신경이 지배하는 부분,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이빨을 지배하는 부분을 건드리면 이빨이 아프다고 느낀다든지, 입술을 지배하는 부분을 건드리면 입술이 아프다든지, 이런 부작용들이 있어서 요즘에는 앞광대 보형물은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앞광대 보형물이 어떤 것인지는 이제 아셨을 것 같고, 그래서 이 중안면부에서 이 부분은 이제 귀족으로 커버를 하지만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이 지방이나 뭐 필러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요게 그 올라왔던 첫 번째 질문이고, 그 다음에 또 한 분이 질문하셨을 때 이제 위치가 확연히 다를 때 어찌 해야 되냐 이렇게 질문을 올리셨는데, 일단 위치가 확연히 다른지를 확인을 좀 받으셔야 되는데, 사실은 그거를 본인이 판단하시는 것보다는 병원에 오셔서 정말 위치가 확연히 달린지를 확인을 좀 하셔야 돼요. 저도 뭐 차고장 나면은 우리 카센터 가죠. 제가 뭐 아무래도 카센터 하신 그 기술자분들보다 차에 대해서 잘 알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뭔가 그런 의문점이 있다면 일단 병원에 오셔서 정말 이게 정말 좌우 차이가 있는지 그걸 일단 좀 확인을 받으시는 게 많아요. 맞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보형물의 위치가 다를 경우에 이제 수술하면 됩니다. 수술해서 위치를 다시 잡아야 되는데, 예를 들면은 염증이 있다거나 뭐 보형물이 돌출이 되었다거나 그럴 경우에는 바로 수술해서 이제 위치를 바로 잡을 수는 없어요. 그럴 때는 일단 보형물을 제거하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거고, 그 외에 그렇지 않다면 그 자리에서 다시 보형물의 위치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저는 뭐 귀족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주로 코안절개로 수술하는 편인데, 코안절개로 위치를 다시 잡거나 그럴 수 있어요. 하지만 뭐 보형물이 너무 코에서 멀리 떨어져서 잘못 위치를 하고 있거나 그러면은 사실 코안으로 절개하기 힘들고 결국 그때는 뭐 입안 절개로 수술하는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일단 위치가 다를 경우에는 병원에 오셔서 확인을 하셔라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바로 교정할 수 있다. 이렇게 답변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도 제가 저희 동영상 보면서 이렇게 질문 올라오는 거 있으면 그런 답변 또 이렇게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